오늘은 이제 육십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육십 페이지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지난 제가 중국 가기 이전에 그 전에 거기를 해버렸어요. 순서를 제가 착각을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육십 페이지 그 표가 있어요. 오늘은 이 표만 제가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할게요. 자, 우리가 에, 이제 그 전에 이제 우리가 이제 심리학을 얘기했는데, 인간 본성에 대한 그 관점에서 예, 이제 두 가지 이제 표로 나눴죠. 자, 성경은 하나님 중심입니다. 그래서 예, 설교도 사실 하나님 중심으로 해야지, 오늘날 같이 사람의 중심, 즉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무엇을 해주느냐, 이 관점으로 설교가 바뀌면은 성경을 아무리 아무리 설교를 해도 그 인본주의적인 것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십구 세기까지의 설교는 하나님이 누구시냐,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냐, 하나님이 인간 존재에 어떠한 의미를 주느냐, 여기에 이제 설교의 포인트가 있었는데, 이십 세기 넘어와서 이십 세기 중반에는 이제 거꾸로 된 거예요. 거꾸로 어, 사람에게, 사람에게 있어서, 그러니까 사람이, 예? 무엇이냐, 이 관점으로 바뀐 거예요. 그게 이제 결국 심리학, 그 옆에 보면, 에, 인간 중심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게 언제부터 인간 중심으로 들어왔냐면, 에, 신학교와 신학대학의 심리학과와 상담학과가 들어온 뒤부터 그랬어요. 예. 사실은 천구백오십 년대 중반까지도 미국 같은 경우는 심리학을 왜 배우느냐 굉장히 배타적이었어요. 그 잘한 거단 말이에요. 잘한 거. 근데 오십 년대 중반, 육십 년대로 들어가면서 어떻게 됐냐면 신학교와 신학대학원이 급속하게 상, 상담하고 심리학을 아주 엄청나게 중요한 그 과목으로, 그래서 커리큘럼에 넣어버렸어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무슨 현상이 벌어졌냐면 성경은 몰라도 심리학은 알아야 되고 상담학은 알아야 된다, 이런 식으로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설교도 바뀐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어도 그렇습니다. 같은 성경을 읽어도 왜 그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배우기보단 사람이 무엇이냐를 더 많이 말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을 봐도 벌써 같은 성경을 봐도 이렇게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청교도나 개혁주의 신학과 신앙, 청교도 책들을 많이 읽게 되면은 성경을 원래 관점, 하나님 중심 관점으로 볼 수 있는데, 지금 현재 복음주의자들이 쓴 책들, 어? 다양한 그 많잖아요. 그 두란노에서 특히 많이 나오죠. 그 외에 뭐 어디 뭐 규장에서도 많이 나오잖아요. 이런 그 잡다한 출판사들이 아주 베스트셀러라고 하는 책들 보면은 전부 다 인간 중심의 그 해석과 이해를 풀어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책들을 많이 읽으면은 성경을 봐도 그 성경에서 사람이 중심이 되는 관점으로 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은 예, 이 사, 그, 그 사람이 원래 가지고 있는 그 내적 세계관이 무엇인가가 이게 지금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셰퍼가, 그러니까 셰퍼도 잘못 이용하는 그 사람들이 있어. 그 셰퍼도 제가 이제 셰퍼의 단점은 제가 한 번도 사실 글을 안 썼거든요. 왜, 왜 안 썼냐면 하도 셰퍼를 어렵다고 안 읽는데 단점을 써놔버리면은 <clears throat> 아예 안 읽을까 봐. 그래서 제가 셰퍼의 단점은 얘기 안 했는데 셰퍼가 단점이 있어요. 이거는 꼭 지적을, 셰퍼는 지나치게 이 사회적 접근을 좀 허용하는 사람이에요. 어. 그래서 이 셰퍼는 그게 단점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셰퍼가 좀 그거는 좀 어, 잘못했어. 어? 예를 들면 낙태 반대 운동하는데 뭐 카톨릭과 같이 손잡고 하고, 어? 어떤 또 뭐 어떤 사회 운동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셰퍼가 좀 적극적으로 나선 건 사실인데, 그거는 이 셰퍼가 조금 굉장히 좀 잘못한 거가 잘못한 거예요. 어. 그래서 우리가 예, 셰퍼의 그런 부분을 잘, 하여튼 나중에 제가 이제 기회 있을 때 더 자세하게 얘기할 텐데, 그런 부분은 좀 일단 삭제하고 기독교 세계관적인 관점을 가져야 성경도 바르게, 예, 바른 관점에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걸 잘 알아야 돼요. 자, 인간 본성에 대한 시각도 차이가 나요. 왜? 성경은 인간은 흠이 있으며 타락한 본성으로 악행을 짓는 죄인이기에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음으로 변화가 돼야 된다. 그러니까 인간의 아주 본성 자체는 문제가 있다. 죄가 있다. 타락했다. 그러니까 그거 회개하지만 안 된다. 지금 그걸 얘기하는 건데, 심리학은 뭡니까? 인간 본성이 기본적으로 선하거나 최소한 중립적이며 악행은 외부적 요인들 때문에 생겨난다. 모든 심, 심리학의 뭐 분과가 많죠. 심리학의 분과가 많습니다. 굉장히 많습니다. 이 고전적 심리학부터 해가지고. 근데 근본적인 그 밑바탕은 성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인간 본성이 타락했다고 얘기하는 심리학자들은 없습니다. 적어도 뭐 적어도 심리학의 대가들 중에는 없어요. 그래서 인간 본성이 기본적으로 선하다. 아니면은 조금 더 어, 조금 더 좀 그것보다 덜한 사람은 그래도 중립적이다. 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악하지도 않고 선한 것도 아니고. 동양의 유교에서도 여러분 성선설하고 성악설이 있단 말이에요. 물론 뭐 성선설이 성경적으로 정확하게 일치한 건 아닌데, 그런 성선설이나 성악설도 상당히 그 보면은 예, 신학적으로 이렇게 분석해 보면 좀 연구할 만한 주제이긴 해요. 왜? 어, 인간이 선하게 태어났다, 아니면 악하게 태어났다. 이게 상당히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것과 좀 밀, 좀 흡사한 게 많단 말이에요. 자, 심리학을 이렇게, 심리학에서는 이렇게 인간을 잘못 어때요? 판단하고 이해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받아들이게 되면 자유주의 신학 같은 경우 어때요? 어, 사람이 근본적으로 선하니까 죄 얘기 안 하겠죠? 심판 얘기 안 하겠죠? 하나님의 저주 얘기 안 하겠죠? 지옥 얘기 당연히 안 하겠죠? 어? 그 다음에 거듭남 얘기 안 하겠죠? 중생 얘기 안 하겠죠? 보세요. 인간의 본성이 선하거나 중립적이라고 얘기하면 성경에 있는 모든 중요한 주제들은 다 폐기 처분해야 돼. 다. 그러니까 자유주의자들의 신학에는 어때요? 그런 아까 제가 말한 그런 교리적 요소가 아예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우리 기독교가 성경이 아니라 이 심리학의 바탕을 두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뭐 대학원이나 대학 학부 이런 데 신학교 가면은 나는 그 신학생들이 참 그 굉장히 제가 우려하는 게 뭐냐면 신학은 하찮게 봐요. 아, 신학은 하찮게 보고 심리학이나 상담학은 굉장히 수준 높은 학문으로 봐. 그게 얼마나 참 그 말도 안 돼요. 예? 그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 왜요? 신학이 얼마나 이 존귀한 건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응? 뭐 사모님들도 그렇고 특히 사모님들이 자꾸 이 상담학 공부하는데 사모님들이 그럴 시간이 있으면 골방에 처박혀가지고 기도나 좀 했으면 좋겠어요. 성경 읽던가. 무슨 상담학을 배웁니까 사모가. 어? 그 시간, 그 돈, 어? 뭐 두란노에서 하는 무슨 뭐 사모 상담 세미나 뭐 한다 뭐 한다. 어? 여러분 교회가 예? 목회자들도 그렇고 사모들도 그렇고 교인들도 그렇고 정말 중요한 거는 하찮게 여기고 진짜 중, 하찮은 거는 정말 중요하게 여기고 좀 이래요. 이게 문제란 말이에요. 자, 가치관. 가치관은 또 세계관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성경은 절대적인 걸 얘기해요. 그러나 심리학은 뭡니까? 상대적이란 말이에요. 특히 오늘날 같은 이제 포스트 모던은 뭐 상대적인 거에다가 플러스 뭐냐면 개인주의야. 개인, 철저히 개인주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상대적이란 건 뭐예요? 너도 옳고 나도 옳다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은 뭡니까? 둘 중에 하나는 옳고 어느 한쪽은 나쁘다 이거. 그래서 성경은 의인과 악인이 있고 죄가 있고 의가 있고 거룩이 있고 불경한 게 있잖아요. 하나님이 있고 사단이 있잖아요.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고. 성경은 이렇게 절대적인 걸 가리키는데 심리학은 뭡니까? 상대적인 거예요. 절대적인 걸 절대로 인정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심리학이라고 하는 것은 쉽게 얘기하면 기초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빙산이 바다 위를 떠다니는 것처럼 심리학은 인간을 어때요? 어떤 표류, 그러니까 어떤 고정된 게 없이 그냥 떠다니게 만드는 게 떠다. 이리 갔다 저리 갔다. 그러니까 여러분 뭐 아무리 뭐 심리 상담을 많이 받아도 조금 또 지나면 또 원점으로 또 들어와요. 응? 나는 우리 교인들 가운데도 나는 심리적으로 좀 불안한 사람들 보면은 그 사람들은 심리적인 치료를 받는 게 문제가 아니라 성경적으로 좀 다시 좀 근본적으로 성경을 좀 다시 봐야 돼. 어? 근본적으로. 어? 교인들 가운데서도. 자, 문제 해결의 원천을 보겠습니다. 성경은 그리스도 안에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서 해답을 찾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성경이 만약에 단순히 그래 성경은 그저 영혼 구원하는 데는 효과가 있다. 그래 영혼 구원하는 것을 인정한다. 그러나 외적인 문제는 성경은 해결해 줄 수 없다. 심리학에서 이렇게 가르쳐요. 어? 심리학에서 이렇게 가르칩니다. 성경은 그냥 인간의 어떤 영적 구원, 그래 인간의 어떤 영적인 위로와 소망은 성경이 탁월하다. 그러나 나머지는 성경은 절대 효과가 없다. 효능이 없다. 그러니까 즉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어떤 처방, 치료가 안 된다. 그 심리학에서 이렇게 가르칩니다. 세속 심리학에서는. 그 여러분이 그, 그 아주 유명한 그 종교 다양성에 관한 그, 그, 그 논문이 있어요. 그 책 아주 굉장히 중요해요. 어, 제가 지금 제목이 잠깐 그 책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 책은 꼭 한 번씩 우리 신학생들이 읽어봐야 되는데 그 관점은 잘못된 건데 중요해. 어, 잘못된 건데 중요한데 제가 나중에 그 책 제목을 알려줄게요. 그게 지금 일반 출판사에서도 번역이 되고 옛날에 이제 기독교 출판사에서도 번역이 되는데 이 종교적인 현상을 어떻게 분석하냐면 기독 거기에서 보면은 아, 윌리엄 제임스구나. 그래. 종교적인 현상, 기독교도 하나의 심리적인 현상이다. 그렇게 봐요. 어떤 초자연적인 하나님이 진짜 계시고 정말 인간이 구원이 필요하고 중생이 필요하고 거듭남이 필요하고 그렇게 안 봐요. 거기서도 그 저자가 상당히 기독교의 호의적임에도 불구하고 기독교 자체도 여타 종교와 똑같이 뭡니까? 그냥 인간의 어떤 영적인 어떤 종교성을 그저 만족시키는 수단에 불과하다. 기독교도, 기독교일지라도. 이게 저자가 그렇게 지금 분석을 합니다. 예. 아주 탁월하게 그 어떤 인간의 종교적인 감성을 분석을 잘 해놨는데 문제는 기독교 자체도 그와 똑같이 보니까 그 책이 중요하면서도 결론은 굉장히 좀 하찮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알 거는 뭡니까? 성경은 인간의 모든 필요를 다 정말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정신적, 어, 심리적, 영적인 거. 어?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의 가치를 무시하면 안 돼요. 어? 아, 성경은 그냥 구원받는 데나 쓰는 것이고, 어? 우리가 좀 다른 거는 다 어? 가서 어? 병원 가서 심리학자에 가서 뭐 정신과 의사에 가서 이런 식으로 지금 교인들도 많이 알고 있는데 그거는 좀 조심해야 됩니다.
자, 방법론의 차이. 음. 자, 그리스도께서 순종하여 살기로 작정하는 현재 있음. 심리학은 문제 해결의 열쇠가 과거의 어느 시점에 있음. 그러니까 방법론은 뭡니까? 인간에 대한 방법은 뭡니까? 성경은 그리스도께 순종하며 그가 이제 그리스도 앞에 복종하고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하고 그리스도와 함께 지금 현재, 현재 그 순간부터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순간부터 이제 그 사람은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거예요. 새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심리학은 뭐예요? 항상 과거 어느 시점으로 돌아가요. 과거. 어? 그래서 여러분 심리 치료하는 것들을 보면 아주 정말 그 이상한 것들 굉장히 많습니다. 심리 치료하는 그 실제적인 치료 방식도 다양한데, 아주 굉장히 다양한데, 예? 예를 들면 뭐 역할 분담하는 그 가족 치료도 있고 뭐 다양한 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그들이 인간이 해결하는 그 열쇠는 뭐냐면 과거의 어느 시점, 그 시점이 뭐냐면 내가 어떤 상처받았던, 뭐 내가 아주 어릴 때, 청소년기, 어때, 그때로 다시 퇴행해서 거기서 이제 문제를 해결을 하자, 이제 이런 식으로 심리학은 끌어댄단 말이에요. 그런데 기독교는 뭡니까? 지금, 지금 이 현재, 옛 것은 지나간 거예요. 이전 것은 지나간 거예요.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지금이에요, 지금. 우리는 인간이 어떤 자기의 그 심리적 문제를 해결한다고 해서 과거의 것을 들추는데 그, 그 짓을 잘하잖아요. 과거에. 그래가지고 최면, 최면 기법도 있어요. 최면 걸어가지고 너가 뭐 과거에 다섯 살 때, 네 살 때 뭐 어떤 상처를 받, 그런 거를 막 그 다시 끄집어내요. 그렇게 해야 이 사람이 이제 상처를 치료한다. 이게 이제 퇴행 기법이란 말이에요, 이게. 근데 그거는 굉장히 위험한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교회 안에서도 이 심리 기법, 심리 상담 기법을 가지고 상담하는 사례가 지금 상당히 지금 많이 있어서 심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거 조심해야 돼요. 절대로 저 교회 안에서 그런 거 하면은 받지도 말아야 되고, 제대로 좀 뭘 아는 목사라면은 감히 교회 안에다 그런 상담소 차려놓고 그 짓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많은 대형 교회들이나 중대형 교회들 보면은 어, 이, 그 교회 안에다 자체적으로 이 상담 치료소도 둔 데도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교인들한테 거기 가서 상담 받아요. 거기 가서. 응? 아니, 우리가 성경을 가지고 성경으로 우리가 어, 상담을 받고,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영적인 것, 정서적인 것, 정신적인 것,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해야지. 왜 우리가 프로이드한테 가가지고, 어? 왜 우리가 어, 그런 더군다나 하나님을 부인하고 성경을 부인하고 기독교를 부인하고 천국과 지옥 심판도 부인하는 그 심리학자들이 만들어 놓은 왜 그 상, 심리 상담 프로그램에 가서 우리가 왜 우리가 치료를 받습니까? 그건 오히려 더 상황을 악화시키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애굽에 가면 안 돼요. 즉 애굽, 세상의 치료법을 우리가 추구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영적인 이런 부분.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이제 우리 에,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지금 이 시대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내가 보면은 정서적으로도 문제 많고 정신적으로도 문제 많고 신경도 그렇고 하여튼 가만히 보면은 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서 내가 보면은 굉장히 사이코 같은 사람들이 많아요. 내가 그 사람들한테 꼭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어. 성경을 좀 똑바로 보라는 거야. 성경 똑바로 보고 성경 다시 배우고 하나님과의 문제부터 다시 시작해야 돼. 어? 그것부터 다시 해야 돼. 어디 가서 엉뚱한 거 찾지 말고 이상한 거 찾지 말고. 에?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이나 하나님의 손이 아니면 아무 소망이 없는 거란 말이에요. 에? 특별히 우리 개혁교회 신자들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보다 더 깊이 있게 좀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예? 알아야 된다고. 그러니까 성경을 깊이 다룬 설교집을 좀 읽, 자꾸 읽고, 그러니까 말씀도 자꾸 좀 읽고, 어? 시편 말씀도 자꾸 깊이 있게 읽고, 그래야 자기의 정서, 자기의 심리적인 거, 자기의 어떤 그런 그 내적 그런 부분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해야지. 안 그래요? 다른 데 가서 찾지 말란 말이에요. 다른 데. 예? 그러니까 우리 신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이 귀한 이 성경의 말씀을 사용할 줄을 몰라요. 응? 그래서 존 번연이 천로역정에 그랬잖아요. 이 말씀의 검을 사용할 줄 아는 사람은 천하무적이다. 천로역정에 그랬단 말이에요. 이 말씀의 검을 사용할 줄 아는 사람은 천하무적이다. 천하무적. 어? 근데 지금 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 내가 보면은 정상적인 사람이 별로 없어요, 아주. 어? 그 왜 그렇습니까? 성경하고 담, 말씀하고 담 쌓고, 성경의 교리와 담 쌓고 있고 제대로 모르니까 그런단 말이에요. 피상적으로 알고. 어? 그러니까 어? 저는 청교도 책들을 좀 읽고, 어? 공부하고, 왜 그런 거를 안 하고 왜 엉뚱한 것에 자꾸 이렇게 시간을 낭비하고 헛된 그 방황이 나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꾸 시험 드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뭐 더 이상 어떤 좋은 말을 해줄 수가 없어요. 어떤 위로를 해줄 수가 없어. 어? 그 정도 충분히 얘기하고 알아, 알아듣게 얘기해도. 예? 자, 오늘은 여기까지 끝냅니다. 여러분 한 주간 동안 더 성경 보고 주일이 되기까지 더 말씀의 교리를 좀 파고 그렇게 하십시오. 그게 우리의, 우리의 영과 육과 혼에 정말 다 유익한 거예요. 우리의 영혼과 육신에. 예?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네, 우리가 이 성경의 말씀이 얼마나 우리의 영, 영과 혼과 육과 골수까지 찔러 쪼갠다고 하는 그 말씀을 우리 얼마나 피상적으로 알고 이 말씀에 참 너무 무지하고 가까이 하지 못합니다. 아버지, 우리 선민교회 우리 교우들은 제발 이 말씀의 검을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는 능숙한 참으로 천하무적의 정말 십자가의 군사들이 되어서 오히려 적을 이기고 승리하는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